갑니다. 갑니다. 너도 너도 낚시다. 홍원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또 낮에 오니까 엄청 예쁘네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안녕, 우리의 고향 홍원항입니다.
일단 주차하시죠.
아, 어머, 더 나이가 들어 보인다.
네, 아직 잘 있었어. 어, 그러네.
그치? 아우, 너무 이쁘다.
어, 귀여워.
응. 아유, 눈이 어떻게 순둥순둥하지?
응. <laughs> 아픔에 아픔.
여전히 너는 변함이 없구나. 어머, 이렇게 보는 거.
어머머머머.
저 배 보여주기 쉽지 않거든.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나비야, 아이고 먹을 게 있으면 좋은데 먹을 게 없다야.
와. 응.
저 배 보이는 거야. 저 애교 보이는 거야.
완전 개냥이다, 개냥이.
개냥이.
응.
저래.
응.
아이고, 애교.
또리야.
안녕, 또리야.
<laughs> 어, 또리 써있어.
이름 보여?
귀여워.
아이고, 응?
에.
응. 아, 아.
에. <laughs>
오, 어머 이뻐. 너, 너도 이제 한 살 더 먹었구나. 안녕, 안녕, 안녕. 응.
아침에 부랴부랴 나와서 배를 탔습니다. 오늘은 메르, 메르세데스호를 탔습니다. 배가 굉장히 일찍 뜹니다. 근데 날씨가 벌써 덥습니다.
아,
너무 더워.
어, 이게, 이게 이상하다.
지금 다섯 시인데 더우면 오늘 진짜 폭염, 폭염 낚시 되겠다. 갑니다. 갑니다. 오늘도 오렌지 낚싯대와 함께. 엄마는 새 낚싯대를 장만했다고 합니다. 어, 예쁘다. 펄 들어가 있어.
은세.
헉, 은색. 오.
나는
오, 예뻐요. 오늘 목표는 몇 마리입니까?
아, 글쎄요. 일단 한번 던져봐야 돼, 알 것 같아요.
다 던져봐야.
어, 어.
채비 완료. 맨 처음 애기는 요거 보라 색깔로 해볼 건데요. 보라색이 잘 잡힌다는 소문이 있다고 해서 어제 자기 전에 열심히 유튜브를 보고 유튜브 조사님들이 쓰, 쓰던 걸 다 담아왔어요. 고고. 포인트 이동 중입니다.
아.
잡았다. 나이스. 짠.
예. 짠.
짠. 오씨. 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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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오.
어.
우후. 꽤 잡힙니다. 저는 지금 꽤 잡힌 게 일곱 마리. 엄마 몇 마리라고?
열다섯 마리.
열다섯 마리. 요게 잘 잡혀요, 요거. 귀여운 쭈꾸미들. 사이즈가 한 요 정도 됩니다. 작아요. 근데 먹기 딱 좋은 사이즈죠.
찍어보자.
썸네일. 하나, 둘, 셋. 예. 지금 엄마랑 저랑 이 수박? 레이저? 아무튼 요거 쓰고 있는데 굉장히 잘 잡힙니다. 현재 사십 마리 잡았어요. 사십.
이때부터 너무 힘들어서 말이 없길래 나레이션으로 대체합니다. 그냥 앉으나 서나 계속 잡혔고요. 그냥 계속 잡힙니다. 그래도 자랑은 해야죠.
러브버그 같다, 러브버그.
기다려. 어, 됐어. 어머머머머.
나도 내 집 갖고 싶다.
집인가 봐, 쭈꾸미 집.
진짜 계속 올리느라 왼쪽 손끝이 마비가 됐어요. 그 마비된 게 일주일 정도 갔었습니다.
쌍거리요. 오, 오, 떨어져, 떨어져.
소라 안에 있는 쭈꾸미들이 많이 잡히더라고요.
쭈꾸미가 되고 아, 평수도 작은데 여기 안에 잘도 들어가 있어.
오, 빠진다, 빠진다.
세 마리.
네 마리 다 있어.
어, 백 마리.
백 마리요.
어, 백 마리 잡았어요?
네, 아까
그러니까
엄마는?
알려주신 대로 하니까 잘 잡혀요.
아, 저는 백, 백십, 백십.
배 위에서 먹는 밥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갈매기도 점심시간인가 봅니다.
하면 돼.
밥을 먹었더니 조금 힘이 났습니다. 진짜 손끝이랑 손목이 다 찌릿찌릿하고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저렇게 떨어뜨렸습니다.
네, 오른손으로 잡고 있겠어.
포인트 또 이동 중입니다. 선장님이 잘 잡히는 곳만 잘 데리고 가주셨어요. 여전히 잘 잡힙니다. 잘 잡혀서 좋은데 힘든데 좋은데 힘들어요.
오, 엄청 크다. 우와.
나 이제 지쳤어요 땡벌입니다.
힘들다. 힘들어요. 현재 스코어 백육십이. 백육십이? 저는 백사십육. 삼백 마리 넘었어. 우리 둘이 합쳐서 처음으로. 쭈꾸미 낚시 몇 년 만이야? 칠 년 만인가?
이제 입항하고 있고 쭈꾸미를 지퍼백에 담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더워서 밑에 쭈꾸미는 많이 죽었었어요.
이렇게 아이스박스를 챙겨와서 쭈꾸미를 시원하게 해줬습니다. 깨끗이 손질했습니다.
됐어요?
무심하게 배추를 넣어줍니다.
쭈꾸미.
와우, 근데 이거 살짝만 데쳐야 돼. 그 다음에 목을 한번 잘라줘. 머리 커팅.
잘라?
오! 싹. 먹물이 나올 수 있는데 먹물도 몸에 좋아. 쭈꾸미가 잘렸어요.